안녕하세요. 둘째 날이 밝았습니다. 어젯밤은 표선해수욕장에서 하룻밤 잤고요. 차에서 잤고 오늘 지금 시간은 11시 반이에요. 금요일 아침 11시 반인데 중간중간에 잠깐씩 깼다가 일어났다가 했고 아침 겸 점심을 먹으러 가려고 합니다. 아침은 오분자기 뚝배기 해장국 그런 쪽으로 먹으러 가려고 하는데 일단 가서 또 사진 한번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따 봐요. 네, 밥 먹고 약천사에 왔습니다. 약천사에. 이번 제주도 여행은 절 투어. 절에 이렇게 또 제주도에서 좀 큰 절인 것 같습니다. 큰 절. 어제 갔던 관음사보다는 훨씬 더 큰 것 같아요. 바닷가 근처긴 한데 완전 바닷가 근처는 아니고요. 여기 큰 나무도 있고 역시나 등은 많이 달려 있습니다. 석가탄신일이 다가오니까 등은 많이 달려 있어요. 네, 비가 한 방울씩 쏟아지고 있는데 그래도 한 바퀴 더 돌아볼게요. 등 많이 달려 있네요. 앞뒤로 뺑 둘러서 많이 달려 있습니다.
굴법당 쪽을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. 사진을 얼핏 봤더니 돌에다가 불상을 조각을 해 놓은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그거를 보러 가고 있습니다. 여기 되게 이게 천혜향이에요. 뭐예요? 우리 몰라가지고 일단 되게 많아요. 이 절에 되게 많습니다. 이런 게 귤은 아닌 것 같고 한라봉은 아닙니다. 왜냐면 위에가 한라봉은 튀어 올라와 있잖아. 여긴 것 같아요. 네, 돌로 굴법당인데 돌로 이렇게 앞에 이게 돼 있고요. 그 다음에 굴 안에 법당이 있는 것 같아요. 한번 들어가 볼게요. 아, 법당이 안에 있네.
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이 채널은 여행 및 만들기, 라이프 블로그 형식으로 만들어질 예정입니다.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
Thank you for watch this video. This channel will be provide travel and make something and kind of vlog. If you like my channel, please subscribe and like me.